국민건강보험공단 한 지역본부에서 배달기사가 손님에게 막말 욕설을 들었다는 제보가 나왔습니다. 제보는 25일 JTBC 사건 반장을 통해 알려졌는데요. 24일 오전 배달기사는 6층 엘리베이터 앞에 놔주세요라는 요청을 받고 해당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엔 택배 수령, 배달 음료라고 쓰인 안내문과 긴 테이블이 있었는데 테이블엔 택배가 가득해 다른 물건이 손상될까 싶어 기사는 안내문 아래 바닥 쪽 지정 위치에 음식을 두고 인증사진까지 찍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손님이 전화 연결을 요구하며 음식을 길바닥에 버렸다, 사과 제대로 해라라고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배달기사는 요청대로 둔 것이라고 설명했지만 손님은 가정교육 못 받았나? 그리고 통화를 끊으려 하자 딸 XX끼, 병 XX끼, 꺼져버려라는 심한 욕설까지 퍼부었습니다. 이어 문자를 보내 기억력이 3초냐? 이따위로 배달하는 건 처음이라며 추가 비난도 이어졌습니다. 기사는 대응하면 감정 소모가 클 것 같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직원이 300명이라 특정이 쉽지 않지만 직원 교육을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